어제 날씨가 완전 봄이었죠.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딱 춘분입니다. 우리나라의 선조들은 춘분을 진짜 입춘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서요. 싹이 아주 잘 터서 농사의 시작일로 삼았다고 그럽니다. 근데 추위하고 더위의 길이도 같다고 그래요. 좀 따뜻했다 싶으면은 어김없이 추위가 찾아오는데 이른바 꽃샘 추위입니다. 일교차도 크고 요즘 같은 때 또 감기 걸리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 꽃샘 추위를 이겨내려면은 옷맵시를 실천하는 게 좋은데 따뜻한 옷차림으로 체온은 좀 높이고 실내 온도는 낮추는 그런 패션 방식입니다. 날 좀 풀렸다고 그냥 너무 얇게 입지 마시고요. 얇은 것을 여러 겹 겹쳐서 입는 게 좋겠죠. 더우면 벗으면 되니까. 그리고 또 비타민과 수분 섭취는 필수고요. 미세먼지까지 많은 요즘 뭐 앞서도 라디오 정보센터에서의 미세먼지 정보 들으셨습니다만 오늘 바깥 활동하시려면 마스크 써야 한다 뭐 이런 얘기 들으셨잖아요. 예, 이 미세먼지까지 많은 요즘 외출 후에 손과 발을 잘 씻는 거 이것도 필수입니다. 꽃샘추위만 이겨내면은 이제 따뜻한 봄인데 쉽게 무너지지 말자고요. 긴긴 겨울도 잘 넘겼는데 마지막 한 고비 이것만 잘 넘기시면 되잖아요. 예, 그래야 또 봄이 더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2017년 3월 20일 월요일 뮤직브런치 시작합니다. 저는 새참지기 소영선입니다. 오늘 첫 곡 박혜경 안녕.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오늘 여는 말씀은 저 들으라고 하시는 건가요? 금요일 학부모 총회 때 샤방샤방하게 입고 거기에 저녁에 술까지 한잔 했는데 바로 목감기 걸려서 딸에게 옮기고 오늘 오전에 같이 병원 다녀왔어요. 8367번님. 예, 이런 날 감기 걸리기 딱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일관되게 춥거나 일관되게 덥거나 그러면 몸에 이상이 오지 않는데 딱 반반씩 이런 춘분 시점에 딱 반절 덥다가 딱 반절 춥고 이러면 이제 몸이 이상해지는 거거든요. 이게 뭐지? 하면서 왜 춥다가 덥다 하지? 면역력이 고장이 나는 거죠. 이런 때 감기 잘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온을 일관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8367번님.
병원 다녀오셨으니까 얼른 떨쳐내시길 바라겠고요. 아, 오늘은 미세먼지가 너무 높네요. 1330번님, 하남 쪽에 매장에 또 고객사라서 가야 된다고 하셨는데 오늘 뭐 계속 방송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세먼지 얘기 많아요. 나쁨 수준이라. 그래서 바깥 활동할 때는 뭐 황사 마스크 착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 많이 하고 있죠. 1330번님, 예. 바깥 활동 많이 하실 때는 뭐 당분간은 좀 마스크도 좀 챙기고 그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고, 미세먼지인지 뭔지 때문에 그냥 돌아다니기 거시기해서 그냥 집에만 있는 게 상책인 것 같아요. 막걸리님, 오늘 그렇습니다. 특히 오늘 환기하는 것도 사실은 좀 애매한 거죠. 예. 익산에서 지금 오더 기다리고 있습니다. 8639번님 앱으로 출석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산에서도 잘 들리시죠? 춘분인데 우중충하지만 마음은 맑음으로 출발해요. 들꽃님도 계시고, 예. 그리고 2848번님, 6887번님, 노현주님은 주말에 라시오 잘 다녀왔습니다. 좋은 사람하고 좋은 추억 오래 간직할 것 같아요 하셨는데, 다녀오신 분들이 좋았다 이런 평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좋아요. 예. 우리 배영진 PD가 팝콘 진행자 겸 연출자인 배영진 PD가 잘한 것 같아요. 칭찬이 자자합니다. 예. 중학교 1학년 아들 학부모총회 금요일에 다녀왔는데 교감 선생님께서 교통안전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학교 앞이 너무 복잡하고 위험하다. 학부모님께 부탁한다. 아이들 제발 교문에서 먼 곳에서 내려주길 바란다. 이렇게 부탁드려도 교문 앞에서 내리는 학생이 꼭 있다. 그러면 제가 크게 혼내지는 못하지만 째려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laughs> 빵 터지셨다고. <laughs> 그러니까 이거 나는 뭐 나 하나 괜찮겠지. 뭐 교문 앞에다 냉큼 내려주고 갈 건데 뭐가 뭘 그게 뭐 안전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시야를 가려가지고요. 애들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잖아요. 그 다음 차들 이렇게 지나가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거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정말로 지켜주셔야 돼요. 교문에서 좀 떨어진 곳에 내려줘야 돼요. 아, 뭐 거기까지 다 왔는데 뭘, 아유, 좀만 더 가고 냉큼 내려주면 되지. 다들 그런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혼잡하고요. 시야를 가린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또 용인에서 김미정님도 계시고 주말에 테마 여행 잘 다녀오신 6834번님 출석하셨고 안양 60번 버스기사님, 3204 기사번님, 출석 감사합니다. 일단 뭐 요 정도 살펴드리죠.
7787번님께서 주신 곡입니다. 김현성 헤븐. 소세비의 오늘 메뉴. 안녕하세요. 메뉴 정해주는 사나이 세비 세비 소세비입니다. <laughs> 안녕하십시오. 일용엄니 양락이 할매요. 오늘 메뉴는 달래 비빔밥이에요. 경칩에는 그냥 봄나물을 먹는 거라고 하더니 봄나물 달래를 살살 달래갖고 이거 비벼 먹으려고? 진간장에 달래랑 고춧가루, 통깨, 참기름 넣으면 달래 양념장이 되잖아요. 그거랑 뜨끈한 밥하고 비벼 잡사봐. 기분도 그냥 살살 달래진다니까요. 나는 생김을 구워갖고 달래장을 얹어 먹는 것도 이렇게 참 맛나더라고. 할매가 또 맛나게 잡술 줄 아시네. 요즘 날씨 좀 풀렸다고 자꾸 그냥 꾸벅꾸벅 조시는데 달래 자주 드세요. 비타민이 많아서 춘곤증을 예방한대요. 아니 근데 그 춘곤증보다 예방을 더 해야 하는 거 있어. 자나깨나 불조심. 아, 토요일에 소래포구에서 그냥 큰 불 났죠. 어시장 상인들이 그냥 큰 시름에 잠겼다던데 아우 이게 뭔 일이래요. CCTV 분석 중이라고 하는데 그냥 전기합선 같다자뇨? 응? 근데 불이 난 게 소래포구뿐이 아니요. 주말에 그냥 부산 야산에서 담뱃불 때문에 불났지, 울산 카센터에서 불장난하던 애들 때문에 불났지, 강원도 영월 쌀과자 공장에서 원인 불명의 불이 났지. 아우 그냥 말하기도 다 숨차 그냥. 아니 이게 유행도 아니고 전국적으로 이게 왜 이렇게 난리래요. 그런 게로 다행히 그냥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은 이 불이란 게 번지면 걷잡을 수가 없잖여. 조심 또 조심해야 해요. 그냥 이렇게 건조할 때는. 요즘 진짜로 날이 건조해서 불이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조그마한 불씨 하나가 큰 사고를 만든다니까요. 아 그러니까 응? 담뱃불 아무데나 버리지 말고 애들 불장난 철저히 주의 주고 꺼진 불도 다시 보고. 응? 세비 얼른 불 켜놓은 거 다 꺼. 꺼 얼른 달래 비빔밥 먹으러 갈게. 아니 소세비가 맹구 목소리 같았어요? 맹구 목소리 잘하시네요 하셨는데 <laughs> 맹구는 SG 워너비예요 내 사람 이렇게 해야 맹구인데?
새참퀴즈. 오늘 새참 퀴즈는 신조어 속에 등장하는 동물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터루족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리터루족. 요즘 결혼을 해가지고 독립했다가 전세난과 육아 문제 때문에 부모님 집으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들을 말을 하는데, 돌아가다 리턴과 그리고 이 동물을 합친 신조어입니다. 리터루. 리턴과 이 동물을 합쳤다는 거예요. 흔히 이제 자립할 시기가 됐는데도 부모님에게 이제 경제적으로 기대해 사는 그런 젊은 층을 비유하는 동물인데, 이 동물 무엇일까요? 호주를 대표하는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동물의 특징은 앞주머니와 뛰는 모습이죠. 앞주머니는 새끼를 키우는 용도고요. 주머니를 벗어난 뒤에도 어미의 곁을 이렇게 맴돌면서 새끼 이것이 이렇게 도움을 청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더욱 이 리터루족이라는 말이 이 동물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과연 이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샵 0999번, 샵 0999번, 한 통에 100원 정보 이용료가 듭니다. 문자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 대전의 아파트 단지 내에 하얀 목련이 피었군요. 하얀 목련이 필 때면 양희은입니다. <clears throat> 미안하고요. 최영규 님이 목련 사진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단지 앞에 피어있는. 태화상원 안산 시내버스 22번 B조 총무를 맡고 있는 최중근입니다. 우리 조는 오늘부터 출근해서 퇴근 시까지 경기방송을 고정하기로 어제 팀 미팅에서 정했습니다. 지금 단체톡을 해놨습니다. 22번 승무사원님들 안전운전하시라고 전해주시면 좋아할 거예요. 문자 참여 방법도 다 설명해줬습니다. 최중근님, 아주 훌륭하신 총무님이십니다. 대단하십니다. <laughs> 안전운전 하시고요. 안산 시내버스 22번 B조 완전 안전운전, 예. 방어운전, 늘 이 승객분들 생각하시는 최고의 운전으로, 예. 경기방송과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기분 좋네요. 예, 최중근 기사님 화이팅. 오뭐 와, 소름 쫙. 달래간장 만드는 법 설명할 때 SG 워너비 노래 오, 이 노래 흥얼거리고 있었는데 라디오에서 바로 흘러나오는데 오, 소름이 쫙.
김종표님, 이럴 때 문자 안 보낼 수가 없죠. 이 소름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냐 이거지. 내 마음에 들어갔다 나온 거야? 뭐 이런. 저도 놀랍네요. <laughs> 이 문자 보는데. <laughs> 또 박도열님도 계시고요. 어제 우리 집에 애견이랑 공원 갔는데 한쪽에서 놀던 웬 강아지가 다가오더니 우리 집 애견을 막 못살게 굴더라고요. 그러더니 당최 주인한테 안 가려고 해서 쫓아보냈더니 주인 없는 강아지인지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전날에 입안에서 생선가시 2개 빼내는 꿈을 꿨는데 강아지 2마리를 키우는 꿈인지 아무튼 한 마리도 벅차갖고 주인 없는 강아지는 공원에 간신히 떼어놓고 왔습니다. 야, 이거 강아지 되게 예쁘네요. 강아지 사진 보내주셨는데. 예. 아, 그렇게도 막 달라붙고 그러는군요. 예. 그 개는 주인한테 갔을까요? 예. 갔기를 바라고. 또 7422 권영길님. 이미자님은 지금 부득이하게 우체국에 나갔다 와야 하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망설여지지만 그래도 군에 간 아들이 보내달라고 하는 게 있는데 미세먼지 뭐 가야죠. 눈 빠지게 기다릴 아들 생각하면서 갔다 와야죠 하시면서 신청곡도 주셨고. 미세먼지가 막을 쏘냐 나의 모성애. 뭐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군에 간 아드님이 혹시 소총사게 돈 보내달라고 <laughs> 그런 거 아니죠? 탱크 바퀴 빠졌다고 <laughs> 그런 거 아니죠? 예. 마스크하고 잘 다녀오시고요. 그리고 또 김진일 기사님 계시고 1816번님, 2889번님, 3897 그리고 7979번님 번호 참 좋죠. 친구 친구 그런 느낌인데. 애들 드디어 어린이집 유치원 다 보내고 참 가볍지만 내 집 마련 중도금 대출 신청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빚 3억 뜨억 어깨가 푹 가라앉는 기분이에요. 눈물 찡 그러는데 그래도 노래 가사에 힘이 납니다 하시면서 문자를 주셨습니다. 요새 뭐 빚 없는 분들이 안 계시는데, 예. 뭐 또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금리 인상이 어떻게 되는 건지도 궁금하고 관심 갖게 되고 막 그렇죠. 3억 금세 갚아가지고 빚 없는 내 집 마련 하실 겁니다. 화이팅! 김종서 주머니 속의 행복.
오늘 정답은 캥거루였습니다. 캥거루. 수원 고색소방서에서 윤영순님도 참여를 해주셨고요. 요새 건조해서 항상 소방서 비상이죠. 불이 많이 나는데 윤영순님이 좀 한가해야 되는데. 그리고 의정부인데 날씨 흐려요. 5415번님 새싹 출석하셨고, 또 0581 3752, 이 새싹, 예? 봄에 딱 어울리는 이 새싹인데 새싹 출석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5823 1205. 저 맞벌이 하는 아들네 집에서 오늘부터 손주 봐주는데요. 창살 없는 감옥 같은 아파트. 벌써부터 답답합니다. 맞벌이 부부가 육아하기 편한 세상이 와서 우리같이 조부모도 좀 편히 쉴 <laughs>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아유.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결혼 안 하려고 그러고 자식 안 하려고 그러고 막 이런 상황이 돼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번에 뭐 대선도 있고 이제 그럴 텐데 좀 정리가 돼서 우리 조부모님들도 좀 폈으면, 좀 편했으면, 봄철에 봄나들이도 좀 마음껏 좀 다녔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8843-3910-4487번님 등등등등, 2882번님도 계시고요. 일단 새싹분들 좀 우선 소개를 해드렸는데 7664-6066 앱으로 고맙습니다. 당첨자는 저희가 홈페이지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FM 경기방송 창사 20주년 기념 매월 20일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3월의 선물은 봄이 오는 소리인데요. 봄으로 당신을 초대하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들으셨죠? 봄이 오는 소리라는 주제로 하나하나씩 이렇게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뮤직브런치에서 준비한 봄이 오는 소리는 사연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창문을 열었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방 안으로 쏟아졌죠. 바람이 슬그머니 창틀 너머로 들어왔습니다. 마음 착한 누군가의 손처럼 부드럽고 따스했습니다. 이제야 봄이 느껴지네요. 이게 몇 년 만인지.
2007년 겨울, 남편이 전화도 없이 새벽에 들어왔습니다. 밤새 걱정을 하고 있던 저는 잔소리를 퍼부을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평소보다 안색이 어두웠습니다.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었죠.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믿을 수 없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에게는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었어요. 커서도 일부러 같은 동네에 살 만큼 가까웠죠. 애들도 동갑이어서 서로서로 친하게 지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도박에 손을 대기 시작하면서 둘의 사이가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어느 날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돈이 필요하다고. 사채까지 끌어다 쓰다가 그 돈을 못 갚아서 위협까지 당하게 됐다고. 남편은 부랴부랴 저희 집을 담보로 돈을 마련해서 친구에게 빌려줬습니다. 그것도 저 모르게요. 정신 차리고 어떻게든 갚아준다는 친구의 말을 남편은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하지만 빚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결국 남편의 친구는 최악의 선택을 했고 아내와 어린 자녀들만 남겨둔 채 세상을 떠나버린 거죠. 남편은 친구가 허무하게 떠나버린 그 와중에도 우리 집 어떡해? 이 생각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우리 아들과 동갑인 친구의 아들이 작은 몸으로 상주 노릇을 하고 있는 걸 보면서도 마음이 슬픈데도 우리 집은 이런 생각이 떠나질 않았다고 합니다. 남편은 슬픔과 죄책감, 걱정으로 뒤엉킨 감정을 주체 못했습니다. 그렇게 우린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빚더미에 앉게 됐습니다. 그래도 그때까진 희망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살면, 안 쓰고 안 먹으면 은행 빚이야 뭐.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남편마저 몇 달 뒤에 뇌졸중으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친구의 죽음과 집에 대한 걱정, 그것이 몸에 무리를 준 것 같아요. 남편은 뇌수술까지 했습니다. 병원비가 한 달에 200만 원씩 들어갔죠. 그때부터 제겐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악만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친정에 맡겨놓고 병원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수술 후 거동이 불편한 남편을 챙겨가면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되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해도 병원비는 언제나 모자랐고 빚은 계속 쌓였습니다. 도저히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았어요. 평생 이렇게 답답한 상황 속 그 속에 갇혀 살 것 같았죠. 어느 날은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이 세상에서 없어지면 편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문득 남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친구의 아들이 그 작은 몸으로 상주를 하고 있더라는. 우리 애들에게 그런 아픔을 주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차라리 내가 아프자, 내가 힘들자, 그렇게 버티고 또 버텼습니다. 참 다행히도요. 그 사이에 남편은 차츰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왼쪽 팔과 다리가 잘 안 움직여졌지만 그래도 가볍게 산책을 할 수 있게 됐죠. 빚은 남편 친구의 부인이 조금 갚아줬습니다. 그 집도 뭐 어려운 형편이라서 전부는 못 해줬지만요. 그래도 그게 가뭄의 단비 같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 버티다 보니까요. 하나하나 해결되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겨울 찬바람이 봄 기운에 서서히 녹듯이 안 되던 일들이 천천히 풀렸습니다. 추우면 껴입고 더우면 벗으면서 계절의 오고감을 그렇게 느꼈었는데 올해는 좀 봄이 느껴집니다. 남편이 올 봄에는 어디 바람 좀 쐬고 오자고 하는데 한번 그래볼까 합니다. 10년 동안 잊고 살았던 봄을요, 한껏 느껴보려고요. 겨울이 아무리 길어도 봄은 반드시 오더라고요. 화창한 봄날 되세요.
겨울처럼 춥고 험난했던 시간을 잘 견뎌내고 다시 또 봄을 맞게 된 우리 한 뮤직브런치 가족의 사연이었습니다. 겨울이 아무리 기운 센 척 해봐야 봄을 못 이기죠. 봄에는 따스함으로부터 시작되는 그런 생명의 시작, 사랑과 설렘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마음에 희망과 의지를 품고 있다면 그 어떤 혹독한 현실도 희망과 의지대로 언젠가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겨울 뒤엔 틀림없이 봄이 오거든요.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이 봄이 느껴지십니까? 오늘 춘분입니다. 이제 어둠보다는 밝음이 더 길어지는 그런 시점입니다. 예. 우리 뮤직브런치 가족분들의 이 어둠 지금까지 있어 왔다면 오늘 춘분을 맞아서 이제는 밝음이 더 많아지기를 응원합니다. 지금 귀 기울여 보세요. 봄의 소리가 다시 또 들리지 않으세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봄은 지금부터입니다. 사연 들으시고 다들 먹먹, 눈물, 그렁그렁, 그리고 또 위로도 해주셨어요. 저희도 30대 너무 힘든 삶을 살았는데 40대부터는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평온한 생활을 하네요. 응원해 주셨습니다. 그럼요. 겨울 끝나면 봄입니다. 오늘 봄이 오는 소리 선물 잘 받으셨습니까? 오늘 끝곡으로 이승환의 세 가지 소원 전해드리고 저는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작가 이현경, 연출진행 소영선이었습니다.